달성군 의회는 제이백팔십사 회 제이 차 정례회를 십육 일 본회의장에서 개회했습니다. 달서구는 십육 일 구청 대강당에서 청춘 남녀 백여 명을 대상으로 청춘 결혼으로 점핑하자 공감 토크를 개최했습니다. 달성군은 이날 유가읍을 시작으로 십구 일까지 삼 일간 세계 검사 장소에서 이천이십 년산 공공비축미 포대벼 매입을 실시했습니다. 감삼동 새마을부녀회는 십육 일 감삼동 수림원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대구시는 이차전지 양극재업체 주식회사 엔엘에프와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구 국가산단 내 이천오백억 원의 대규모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달빛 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국회 포럼이 십팔 일 국회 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대구 봉산문화회관에서 곽일랑 작가의 위로의식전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열립니다. 달성군립도서관은 지금은 달성 여행 중입니다 라는 주제로 전국 기행문 공모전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개최합니다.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에 십일월 십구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성군의회는 제이백팔십사 회 제이 차 정례회를 십육 일 본회의장에서 개회했습니다. 회기 둘째 날인 이날은 본회의장에서 자치행정국과 경제환경국, 주민복지국 각 실과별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삼십삼 일간 열려 행정사무감사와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의 의결이 이루어지며 지난 십육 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십칠 일과 십팔 일 이틀간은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가 열렸습니다. 다음날 십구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는 일곱 차례에 걸쳐 부서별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는 회의실에서 달성군청 실과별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 보고와 심의를 가집니다.
이어 정례회 동안은 이천이십 년도 제삼 차 추가 경정예산안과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등에 대한 제안 설명과 질의 답변, 예산안 세부 내역 조정 등으로 열립니다. 마지막 십이월 십칠일과 십팔일 양일간은 본회의장에서 안건별 심의를 거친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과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 등에 대한 최종 의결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정례회는 올해를 결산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중요한 회기로 열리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에 서민 경제가 일어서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국민 복리가 증진될 수 있도록 알찬 회기로 진행되길 기대해 봅니다.
달서구는 십육 일 구청 대강당에서 청춘남녀 백여 명을 대상으로 청춘 결혼으로 점핑하자 공감 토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제, 사회적 여건 등의 어려움으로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려는 청년들에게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고 결혼 장려 분위기 확산을 통해 심각한 저출산 사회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결혼으로 점핑하자는 지역 청년 십여 명이 직접 기획하고 연출을 맡은 청문회 형식의 공연으로 연애와 결혼이라는 도전으로 인생에서 중요한 상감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고 자아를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달서구에서 추진 중인 독창적인 결혼 장려 사업을 소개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한 비슷한 처지에 있는 또래의 참여자들이 소통하면서 올바른 결혼관을 정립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본 공연에 앞서 참여한 청년들은 손피켓을 들어 결혼에 대해 긍정적이거나 또는 부정적인 자신들의 생각을 표현해보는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달서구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인구 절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칠월 전국 최초로 결혼 장려팀을 신설하고 모범적인 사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통해 세대별 결혼 인식 개선과 공감대를 확산, 청춘 남녀의 건전한 데이트 지원 등을 통해 주민들의 호응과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태훈 구청장은 청년들의 솔직 담백한 목소리가 지역 곳곳에 전파되어 한 단계 도약하는 결혼 친화 도시로 발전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달성군은 이날 유가읍을 시작으로 십구일까지 삼 일간 세계 검사 장소에서 이천이십 년산 공공비축미 포대벼 매입을 실시했습니다. 육아농협 마당은 포대벼와 톤백 포대로 가득했으며 일 년간 노력을 결정짓는 순간 농민들은 그동안의 노고를 생각하며 조금이나마 높은 등급의 판정이 나오길 기대했습니다. 등급 판별에 나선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 검사관은 배의 상태와 품질을 꼼꼼하게 살펴보며 특등과 일, 이, 삼 등 등급을 매겼습니다. 올해 공공비축미 포대배 매입은 사십 킬로그램 기준 구천이백사십오 포를 매입할 예정이며 매입 품종은 일 품과 조평 두 개 품종입니다. 또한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은 수확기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배로 환산한 가격으로 십이월 말에 최종 확정하고 중간 정산금 사십 킬로그램당 삼만 원은 수매 직후 우선 지급해 농가에 필요한 자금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농민들이 또 일 년 한 해 농사, 또 벼농사 지어가 수능 시험 치는 날입니다. 에, 현풍, 유가, 구지 세 곳에서 수매를 시작합니다만은 오늘 첫날입니다. 에, 올 농사 정말 힘들었습니다. 태풍에다가 또 장마에다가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농사일이 아무래도 손이 덜 가가지고 걱정입니다. 예선 그 우리 농민들의 수능 결과가 특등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고요. 에, 정말 오늘 우리 농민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확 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오늘 수매 현장 한번 나와봤습니다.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한편 달성군은 관내 벼 재배 농가를 위해 산물벼 건조 수수료와 벼 계약 재배 농가 장려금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이어가고 있으며 십이월 중으로 십억 오천팔백만 원을 농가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감삼동 새마을 부녀회는 십육 일 감삼동 수림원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장철을 맞아 감삼동 새마을 부녀회 회원 십여 명이 모여 함께 김치를 담그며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부녀회 회원들이 담근 김장김치 삼백 포기는 경로당과 독거노인, 저소득 가정에 전달됐습니다.
저희 감삼동 새마을 분회에서 오늘 김장철을 맞이하여 감삼동 거주하시는 소외계층과 독거 어르신들을 위해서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정성스럽게 만든 김장김치 드시고 따뜻한 겨울 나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감삼동 새마을 부녀회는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비롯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며 나눔 문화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구시 행정치과장 김진혁입니다.
대구시는 이차전지 양극재 업체 주식회사 엘엔에프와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구 국가산단 내 이천오백억 원의 대규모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소개 박남원 팀장님과 이상곤 주임님,
이번 투자 금액은 지역 제조기업 단독으로는 역대 최고 금액이며 주식회사 엘엔에프의 대규모 투자가 대구 국가산단을 중심으로 확실한 미래 먹거리로 떠오른 전기차 산업의 생태계 조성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시에서는 기대했습니다.
향후 금일 투자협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 중인 대표 엘엔에프 오늘 기업 투자에 필요한 전략적
주식회사 엘엔에프는 중대형 이차 전지용 양극재 중 에이치아이 니켈계 제품에 대한 시장 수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생산 규모를 증설하게 됐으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천오백억 원을 투자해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 부지 이만 육천삼백칠십이 제곱미터에 네 번째 양극재 제조 공장을 건립합니다.
관련된 내용.
더불어 신규 고용도 오백 명을 계획하고 있으며 올해 십이월 착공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본격 가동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로써 주식회사 엘엔에프는 성서 일 공장, 칠곡 이 공장의 연간 이만 톤에 이어 대구 국가산단 삼, 사 공장의 육만 톤까지 총 팔만여 톤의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게 됩니다.
앞으로 이 넓어질 전기차 배터리 시장 부분들을 보면서 선제적으로 제사 공장의 투자를 결단해 준 것에 대해서 저는 높이 평가하고, 또 그것이 앞으로 엘엔에프의 발전과 우리 대구 지역사회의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시에서는 지난 십육 일 수도권 등의 강소물기업 네 개사를 유치한 데 이어 잇따른 에너지 기업 투자로 올해 현재까지 총 열 개사에 투자금액 삼천삼백팔십오억 원, 신규 고용 사천백삼십이 명의 투자 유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달빛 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국회 포럼이 십팔 일 국회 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시와 광주시 등 달빛 내륙철도 경유지 열네 개 지자체와 지역 국회의원 스물다섯 명이 공동 주최하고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후원한 이번 포럼에는 해당 지역 주민과 학계 전문가, 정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추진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네 번째로 열린 이번 국회 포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확정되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달빛 내륙철도의 신규 사업 반영과 사업의 조기 현실화 목표 설정 등 다양한 추진 방안 등에 대해서 모색했습니다.
이제 사회경제 지표를 보게 되면 그렇게 좋은 상황은 광주만 유일하게 제가 되고 있고, 나는 이제 상위권에 랭킹하고 상위권에 랭킹하고 있는 지역들이 광주는 오래전에 철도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호남선, 전라선 순위가 낮을수록 낙후되면 없다라고 하는데 대기가.
토론회는 이호 한국교통연구원 박사의 대구 광주 달빛 내륙철도 건설 구축 방안을 주제로 한 기조 발제와 최완석 광주대 교수가 좌장을 맡았으며 분야별 전문가가 패널로 참석해 열렸습니다. 한편 대구 광주 달빛 내륙철도 건설은 백구십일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고속화 철도를 통해 최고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려 영호남을 한 시간대 생활권으로 연결하는 사업이며 총 사업비가 사조 원대의 대형 국책 사업입니다.
대구 봉산문화회관은 유리상자 아트스타 이공이공 전시공모 선정 네 번째 전시로 곽이랑 작가의 위로의식전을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개최합니다. 위로의식전은 삶과 죽음에 대한 무거운 주제를 다룬 설치 작품입니다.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암 진단과 항암 치료를 받았고 이어 삼십 대 초반 전이 판정을 받아 또 병원을 오가며 어려운 과정을 겪은 작가는 담담하게 작업에 임하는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시실에 들면 네 개의 병원 커튼이 높낮이가 다르게 시선을 막으며 드리워져 있습니다. 작가는 커튼을 이용해 작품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도록 설치해 관람하려면 몸을 움직이고 시선을 좌우로 돌려야 하는 불편함을 안겨줍니다. 또 병원 커튼엔 충분한 분유와 약 한가득과 한 줌의 뼛가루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충분한 분유는 삶의 시작이고 약 한가득은 삶의 영의이며 한 줌의 뼛가루는 죽음이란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곽이랑 작가는 자신의 삶과 죽음의 경험을 위로의식이란 설치 작품으로 표현함으로써 생과 사의 경계에 대한 자유, 경계선 너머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 자신의 창작활동 등의 감정들을 추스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달성군립도서관은 지역 명소의 아름다움과 고유한 인문자원을 널리 알리고 다양한 전국 규모의 대표 축제에 참여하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금은 달성 여행 중입니다라는 주제로 전국기행문 공모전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합니다. 글쓰기 주제는 최근 일 년 이내 달성을 여행하거나 달성의 축제에 참여했던 후기를 생활문이나 보고서, 일기 등 자유 형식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이번 글쓰기 행사는 달성군 지역의 아름다움과 다채로운 축제를 널리 알리기 위한 목적을 두고 있으며 나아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주민들에게 새로운 활기를 찾아주기 위한 일환으로 개최합니다. 참여 방법은 초등학생은 에이포 두 매에서 세 매, 중고등 및 성인은 에이포 네 매에서 다섯 매로 분량에 맞게 작성한 후 참가 신청서와 함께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응모작 가운데 십이월 중으로 심사를 통해 우수작을 선정하고 홈페이지에 수상자를 발표할 예정이며 총 스물다섯 명을 선정해 시상금과 함께 달성군 수상과 부상을 수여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달성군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십일월 십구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서구 도원동 수밭골에 활짝 핀 마을꽃 소식입니다. 도원동 우리마을 교육나눔위원회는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십일간 매주 토요일 청소년과 어린이 이십여 명과 함께 마을꽃이 피었습니다. 벽화 그리기 프로그램을 추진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주민들과 학교 등 교육기관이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해 학교 밖에서도 배움과 교육이 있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사업의 일환입니다. 벽화는 팔레트와 황소, 복숭아나무 등 도원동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아우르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수밭골은 옛 모습을 아직 간직한 곳으로 월광수변공원과 수려한 산세, 울창한 숲이 어우러져 달서 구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다음 소식은 달성 화석박물관 건립 방안에 대한 논의가 한창입니다. 달성군은 십일 군청에서 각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달성 화석박물관 건립 운영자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위원회는 현재 건축 설계가 진행 중인 박물관에 대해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고자 각 분야별 일곱 명을 위촉했습니다. 또 실효성 높은 건축, 전시 설계 방안 및 프로그램 발굴, 유물 수집 등에 대해 장시간 질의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대구 대표 화석박물관으로 조성 예정인 달성 화석박물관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유가읍 상리에 대지 면적 팔천구백팔십 제곱미터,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으로 사업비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로 건축 설계가 완료되는 내년 상반기에 착공될 예정입니다. 다음 기사는 비슬고등학교가 문화유산의 가치를 걸으며 느낀 소식입니다. 비슬고등학교는 칠일 제이 회 문화유산길 걷기 행사를 학생, 교직원, 학부모 등 사백여 명과 함께했습니다. 남평문시 세거지에서 인흥서원, 기내미제를 지나 송해공원까지 약 십 킬로미터의 길을 걸으며 달성군 문화유산의 가치를 이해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우울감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 스태프들이 직접 기획한 행사는 기획, 안전, 보건 등 여덟 개 팀 일흔아홉 명이 진행을 도와 학생들의 도전 정신과 자치 문화를 실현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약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된 여정은 문화유산에 대한 해설과 퀴즈, 다양한 이벤트 등의 시간으로 즐겁게 보냈습니다.
문화유산길을 마친 학생들은 학교로 돌아와 부스 체험을 통해 느낀 바를 엔씨로 표현하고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달성군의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를 주변에 알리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십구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달서구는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결혼이민자 서른여 명을 대상으로 이공이공 결혼이민자 일자리 체험 캠프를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결혼이민자 일자리 체험 캠프는 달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주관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결혼이민자 서른 명을 이 기로 나눠 결혼이민 여성들이 선호한 유튜브 과정과 컴퓨터 활용 과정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보다 전문적인 역량 강화를 위해 취업교육 과정을 추가 신설했으며 그중 취업희망 결혼 이민자들이 선호한 컴퓨터 활용 과정과 유튜브 과정을 달구벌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연계해 보다 체계적으로 취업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유튜브 과정은 지난 구월부터 시작돼 총 십이 회로 지난 구일 열 명의 결혼 이민자가 이수했으며 컴퓨터 활용 과정은 팔월부터 시작돼 총 이십 회로 십일월 십칠일 열다섯 명의 결혼 이민자가 수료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일자리 체험 캠프를 통해 결혼 이민자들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 안정적으로 한국 사회에 정착하여 살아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달성군 시설관리공단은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지역경제 활성화 캠페인을 실시해 대구사랑상품권 대구 행복페이 구매액 칠천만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행복페이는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을 막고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돕기 위해 지난 유월 대구시에서 발행한 지역화폐입니다. 공단은 발행 첫째 날 지역 공공기관 중 가장 먼저 기관 구매를 실시했고 직원과 고객이 함께하는 대구 행복페이 구매 홍보 챌린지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소기의 목적을 이뤘습니다. 강순환 이사장은 대구 행복페이를 이용한 소비 활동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강서 소방서는 십팔 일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서재중학교를 찾아 일일구 안전체험 한마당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화재 위험이 증가하는 겨울철을 앞두고 학생, 교사, 학부모, 지역주민 등 다양한 소방안전교육과 체험의 기회를 제공해 범국민적인 화재 예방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교육은 학교 방송실을 이용한 비대면 소방안전교육, 의용소방대와 함께하는 심폐소생술 교육, 우리 집 자율안전점검 등으로 진행했습니다. 서재중학교 관계자는 소방안전체험과 교육 지원으로 학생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만족도가 높았다며 체험 교육을 지원해준 소방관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달서 소방서는 십일월 십육일 불조심 강조의 달을 맞아 월강 수변공원에서 지역 어린이집 및 유치원을 대상으로 일일구 안전체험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화재 위험이 증가하는 겨울철을 앞두고 자라나는 어린이에게 다양한 소방안전체험의 기회를 제공해 범국민적인 소방안전문화 확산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안전체험 교육은 의용소방대 생명지킴이 수호천사와 함께 심폐소생술 체험, 어린이 방화복 헬멧 착용 체험, 이동안전 체험 차량을 활용한 소방안전교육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우상호 서장은 화재 위험성 등 안전에 대한 작은 관심의 시작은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실천의 지름길이라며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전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Is a stone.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tells me to stay.